이 문제는 이제 그동안에 한국에서 발표를 하면 우리가 이 과제하는 우리가 이렇게 두 국가 체제로 전쟁을 목전에 둔 적대 국가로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 이 정부 하에서는 어쩔 수가 없을지 몰라도 다음 정부가 되면 민주정부가 혹시라도 들어선다면.
사실 이제 지금 6.15 공동실천 남측 그리고 광주 지부에서는 지금 매주 화요일
절대 될 수가 없어요. 있는지도 몰라요.
그 돈을 하지 말자는
주한미군 자주만 들어가도 그건 빨갱이로 몰린 금기입니다. 빨갱이.
중학교 다니던 혹시
당시에
저희
그런 것이 뭐가 필요해 이런 것보다는 대학생들의 취지, 이게 사람이 너무 또 각박하게 있고 이래 되니까 그렇죠. 자기 살 궁리 안 하고 이러다가 민족의 문제, 나라의 문제, 분단의 문제 이런 것들 관심 못 갖게 되는 이런.
저기 저도 한 말씀.
예.
저기 우리 테이블에는 답이 이미 벌써 나온 것 같아요. 좋은.
출판 기념회에 출판사 서해문 측에서 80권 가져왔답니다. 80권. 근데 100명 이상 왔기 때문에 또 바닥이 나가지고 제가 여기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책이 모자랐네. 거기서도 아이고.
한 권만 제가 받았는데
다 통일운동 박사들이에요. 그 집에 앉아서 통일운동 박사하고 맨 하고 앉아서 그래요. <laughs> 이런 말씀드리면 좀 아니 서경호 의원님 말씀하시니까 제가 더
이슈를 만들어, 이슈. 그래야 모이지.
예, 그렇게 모이게 예, 만들어야 되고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운동가가 아닌가.
만들어라고.
죄송합니다.
사람들이 지금 팔레스타인의 이스라엘과 제국주의 투쟁이잖아요. 거기다가 코리아만 갖다 놓으면 그대로 우리 밥상에 수저나 놓는다. 코리아만 갖다 놓으면은 그대로 되겠다는 거에 착안해서 그 사람들하고 얘기하니까 너무 좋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우리 코리안들 6개 단체, 아까 한 사람 예를 들어서 죄송합니다. 민화의 뉴욕에 있는 그런 단체하고 지를 빼지 말고 차라리.
아이고, 먼 길 오셨습니다. 잘 계신가요?
아무리 좋은 명제가 있고 의견이 있더라도 그것을 교사가 이야기하는 순간에 그걸 국가보안법에 그렇기 때문에 법률 제도가 정비되고 국가보안법이 폐지되는 것이 첫 번째. 두 번째, 젊은 세대.